저희 중고차 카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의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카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의 진상록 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오늘 저희 카성비 중고차에서 연말 특가 할인 금액으로 동급 매물 대비 시세보다 백만 원이나 저렴하게 차량을 한번 준비해봤고요. 또 오늘 준비한 차량, 기존 이사공 모델에 적용되는 세타 엔진이 아닌 개선된 엔진인 브이식스 람다 엔진이 적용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또 안쪽에는 각종 편의 옵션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바로 제 뒤쪽에 보이는 현대자동차의 그랜저 에이치지 삼백 프리미엄 차량 준비 한번 해봤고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사공 모델에 적용되는 세타 엔진이 아닌 개선된 엔진인 브이식스 엔진이 적용된 차량으로 엔진 상태까지 정말 훌륭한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또 앞쪽에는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이렇게 후기형 모델인 세로 그릴까지 적용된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또 이 차량 오늘 저희 카성비 중고차에서 동급 매물 시세 대비 백만 원이나 저렴하게 연말 특가 할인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안쪽에는 양통풍 열선 시트와 메모리 시트, 전자 파킹 시스템, 오토 홀드까지 적용된 정말 꿀매물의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스펙부터 한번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자동차의 그랜저 에이치지 삼백 프리미엄 차량 준비 한번 해봤고요. 최초 등록이 이천십삼 년 일월에 등록된 이천십삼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십오만 칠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에 엔진이나 미션 쪽에 미세누유조차 한 방울 보이지 않는 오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카성비 중고차에서 연말 특가 할인 금액으로 준비한 금액 오백사십구만 원, 오백사십구만 원에 그랜저 에이치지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저와 함께 차량 전면부부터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색상 같은 경우에는 블랙바디로 출고가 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앞쪽 전면부 유리쪽도 보게 되면 돌팀 현상으로 인해서 크랙한 부분이라던가 틸팅 뜬 부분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유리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아래쪽 본네트라던가 앞범퍼 쪽에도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곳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전면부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좌우측으로 길게 뻗어져 있는 헤드라이트 또한 백화 현상 하나 없는 깔끔한 라이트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전방감지 센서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 쪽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앞쪽 휀다부터 사이드미러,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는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도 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정말 깔끔한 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도어 아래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나 대형 세단답게 정말 넓은 트렁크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골프백 네 개는 충분히 적재가 가능한 공간 확인되고 있습니다. 트렁크 바닥이라던가 벽면 쪽에 이물질이 묻었다거나 오염된 흔적 하나 없는 깔끔한 트렁크 공간 상태까지 확인해 볼 수 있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보조석 측면부 쪽도 한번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휀다부터 뒷도어, 앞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 휀다까지 제가 이렇게 사선으로 빗대어 보고 있는데 연식 대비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오백사십구만 원에 만나볼 수 있는 그랜저 에이치지 차량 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 같이 연식 대비 정말 깔끔한 시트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 운전석과 동승좌석 모두 도어 트립 쪽에는 이렇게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 운전석에는 일, 이 번 슬롯 지정을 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는데요. 정말 부드럽게 단번에 걸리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엔진 떨림이 핸들로 전달되는 참 진동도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일 열 옵션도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상단부 쪽을 봐주시면요. 눈부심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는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쪽도 보게 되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선명도 좋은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좌우동립 풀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쪽에는 전자 파킹 시스템, 오토 홀드 기능, 양쪽 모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기능, 전방 감지기 on off 버튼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이어서 핸들 쪽도 비춰드리면 이렇게 dark wood gray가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는데요. 어디가 벗겨지거나 변색된 흔적 없는 깔끔한 핸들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핸들 우측편으로는 이렇게 핸들 열선 버튼과 크루즈 컨트롤 기능, 트립창 매뉴얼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좌측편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습니다. 핸들 뒤편으로는 전동식 telescoping 기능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가운데에 계기판 쪽도 비춰드리면 현재 실주행거리 십오만 칠천삼백사십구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 계기판 좌우측으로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거 없는 깔끔한 계기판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그랜저 에이치지 차량 일 열 옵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이 열로 넘어가서 이 열 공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이 열 시트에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대형 세단답게 정말 넓은 실내 거주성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충분히 여유 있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가운데 armrest 쪽도 비춰드리면요. 뒷좌석에도 양쪽 모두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앞쪽 미디어 창을 컨트롤할 수 있는 순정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이 열 시트도 시트 컨디션 보여드리면요. 앞좌석이랑 동일하게 정말 깔끔한 시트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그랜저 에이치지 차량 외관부터 실내 옵션까지 살펴봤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네트를 한번 개방해봤고요. 그럼 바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영상에서 들리시는 것과 같이 굉장히 정숙하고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 들려주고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자동차의 그랜저 에이치지 삼백 프리미엄 차량 준비해봤고요. 최초 등록에 이천십삼 년 일월에 등록된 이천십삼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십오만 칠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 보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이나 미션 쪽에 미세 누유조차 한 방울 보이지 않는 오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카성비 중고차에서 연말 특가 할인으로 준비한 이 그랜저 에이치지 차량 오백사십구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는 저희 카성비 중고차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카성비 중고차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요, 연락 주시면 탁송거래 절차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 더 가성비 있고 저렴한 차량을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카성비의 진상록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